위치함수로 주어지는 벡터량이 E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nabla y 내적 nabla dot E의 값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써보면 이렇게죠. Nabla dot E래요. 이건 dot가 나오면 이제 내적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면 이런 거죠. Nabla는 미분 연산자니까 round x분의 round의 i 플러스 round y분의 round j 플러스 round z분의 round의 k죠. Dot. 일단 이 값 줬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돼. 그래서 이엑스의 i 플러스 이와이의 j 플러스 이제트의 k죠. 그럼 내적을 계산할 때는 같은 성분끼리만 계수 곱해서 더하시면 돼. 그래서 i는 i끼리, j는 j끼리, k는 k끼리만 계수를 곱해서 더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i는 i끼리만 계수 곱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Round x분의 round의 이엑스. 그다음 j는 j끼리만 계수 곱하는 거니까 round y분의 round 이와이. 그 다음 k는 k끼리만 계수 곱하는 거니까 round z분의 round의 이제트죠. 그 다음에 다 더해 주시면 돼. 그래서 일단은 요 nabla라는 미분연산 내적으로 계산할 때는 i는 i끼리, j는 j끼리, k는 k끼리 계수 곱해 더하시면 되는데 그 성분을 보니까 아, 이거 i 앞에 있는 건 x로 미분하고요. j 앞에 있는 건 y로만 미분하고요. K 앞에 있는 건 z로만 미분해서 다 더해줘라 뭐 이런 뜻하고 같다라는 것을 뭐 벡터를 스칼라로 바꿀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했을 때 이제 한 번씩 다 설명드렸던 거니까 뭐 그러한 식으로 돼 있는 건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일 번에 가 있습니다. 전개 이, 이 때 divergence E는 얼마인가 그랬어요. 그러면 divergence E랍니다. 그럼 divergence E는 다시 한번 쓰면 nabla dot E지 뭐. 그럼 이제 요 divergence나 nabla dot는 이제 내적으로 이제 계산하셔야 되는데 이 계산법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divergence가 나오면 벡터를 뭘로 바꾸냐면 스칼라로 바꾸는 거죠. 그럼 바꾸는 방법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I 앞에 있는 건 X로 미분하고요. J 앞에 있는 건 Y로만 미분하고요. K 앞에 있는 건 Z로만 미분해서 다 더해 주시면 돼. 그럼 이제 I에 있는 거, 그럼 X로만 미분하는 겁니다. J에 있는 거는 Y로만 미분하는 거야. K 앞에 있는 건 Z로만 미분해서 다 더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I에 있는 거 X로 미분하면 X의 이 승이니까 이 나가고 하나 빼주면 되니까 육 엑스가 되겠네. 그 다음 이제 J에 있는 거는 Y로만 미분시키는 거예요. 그럼 Y의 이 승이니까 이 빠져나가고 하나 빼주면 되니까 사 엑스 와이 되겠네.
이 K에 있는 건 Z로만 미분합니다. 그럼 Z의 일 승짜리예요. 그럼 일 승짜리 미분은 일입니다. 그래서 X제곱 Y만 남습니다. 그 다음에 다 더해 주시면 돼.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되어 있는 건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제 수식은 이제 책에 있는 것은 다 나열을 하셔도 되는데, 이 벡터를 스칼라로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 방법. I 앞은 X로 미분입니다. J 앞은 Y로 미분시키는 거야. 그 다음에 K 앞에 있는 것은 Z로 미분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 더해 주시면 됩니다. 세 개를. 그래서 I 앞에 있는 건 X로 미분, J 앞에 있는 건 Y로만 미분, K 앞에 있는 건 Z로만 미분해서 다 더해 주시면 divergence 계산이 끝난 거다라는 거. 그 내용을 알고 있으면 한 줄로 끝낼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다 써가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니까. 전개 이를 주고요. 점 x equal 영, y equal 영, z equal 영에서 발산이 어떻게 되냐 했어요. 그럼 발산은 이제 divergence 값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divergence 이를 계산하는 거는 이제 벡터를 스칼라 바꾼다는 건 알 수가 있는데요. 요 값을 이제 계산하려면 미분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럼 미분하는데 뭐 특이한 거는 이제 이런 거죠.